안녕하세요. 인버터 시스템의 안전과 신뢰성을 확보하는 전문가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운전 중에도 모터의 성능을 최적화하는 동적 파라미터 조정 원리와 시스템을 마비시킬 수 있는 정역회전 동시 신호를 막는 interlock 설정, 그리고 작업자 안전을 위한 배선 안전 수칙을 명확하게 다루겠습니다. Part 1 정역회전 interlock 설정. 정방향 운전 FX 신호와 역방향 운전 RX 신호가 동시에 on 또는 off되는 상황은 제어기 고장이나 사용자 오조작으로 발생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태입니다. 이 경우 전원 단락 사고가 발생하여 인버터와 주변 기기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반된 동작의 동시 발생으로 인한 단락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interlock 장치가 필수입니다. Interlock 장치는 제어 회로상의 전기적 interlock과 주회로 결선에 대한 물리적 기구를 이용하는 기계적 interlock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가장 권장되는 방법은 이중안전 장치인 전기적 interlock과 기계적 interlock을 병행하여 구성하는 것입니다. Part 2 동적 파라미터 ACC/DC 조정 원리. 가속시간 ACC와 감속시간 DC 파라미터는 모터 운전 중에도 실시간으로 변경하여 즉시 반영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정의 변수입니다. 이 파라미터 설정은 모터가 부하를 끌어당기거나 멈출 때 필요한 최소 토크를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시스템 요구에 맞게 최적화되어야 합니다. 가속시간 ACC가 지나치게 짧게 설정되면 부하의 관성 모멘트 GD제곱에 비해 순간적으로 토크 요구량이 급증하여 인버터의 과전류 트립을 유발합니다. 만약 운전 중 과전류 트립이 발생했다면 1차 조치로 ACC 또는 DC 값을 늘려서 길게 재설정하는 것이 안정적인 운전 유도를 위한 해결책입니다. 중요 주의사항. 잔류전압 안전 수칙. 인버터 배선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잔류전압에 의한 감전 사고를 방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전원 차단 후에도 인버터 내부에는 잔류전압이 남아있어 감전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전원 차단 직후에는 최소 30초간 출력 단자에 접촉하는 것을 금지해야 합니다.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잔류전압이 완전히 방전되는 약 10분 안전 대기 시간을 준수하는 것이 타협 불가능한 필수 수칙입니다. 오늘 다룬 정역회전 interlock 설정, 동적 파라미터 ACC/DC 조정, 그리고 잔류전압 안전 수칙은 인버터 시스템 운용의 안전과 수명을 지키는 핵심 지식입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